마르크트.
십자가의 도가 충만한 국회로 비상케 하시옵소서. 위정자들이 심령 깊숙이 십자가를 품으며 십자가의 도를 온전히 이루어내는 믿음으로 거듭나 청와대와 국회 그리고 대한민국의 무너진 모든 영역 가운데 십자가의 도를 일으켜 세우는 거룩한 물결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충만케 하시옵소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를 명하신 나의 하나님, 십자가의 도는 주께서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주의 자녀들에게는 분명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음과 같이 주께서 택하신 위정자들의 심령 안에 십자가의 도가 깊게 자리 잡을수록 하나님의 나라는 자아를 이기고 세상의 법칙을 이길 수 있는 거룩한 능력이 됨을 고백하나이다. 이 시간 나의 믿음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온전히 의지하며 주님만을 신뢰하는 십자가의 도를 담을 수 있는 새 부대가 준비되어 있는지 나의 믿음을 먼저 되돌아보며 이제는 주의 자녀들과 주께서 부르시고 택하신 위정자들이 옛 자아로부터 오는 모든 것들을 오직 주의 이름으로 파하며 나아갈 때 믿음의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는 발걸음으로 전진하며 십자가의 도가 무너지고 있는 청와대와 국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십자가를 세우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나에게 헌 부대는 무엇이었으며 새 부대는 무엇이었는지, 나에게 오래된 포도주는 무엇이었고 새 포도주는 무엇이었는지 생각하여 보니 내 안에서 오랫동안 자리 잡았던 옛사람과 가장 멀리 있는 것, 이제까지의 나다움과 가장 멀리 있는 것, 나의 지정의를 잡고 있는 혼적인 것과 가장 멀리 있는 것, 나도 모르게 친숙해져 버린 내 옛적 관습과 가장 멀리 있는 것, 내 자아를 사랑하는 마음과 가장 멀리 있는 것, 쓴뿌리의 근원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였던 내 아픔과 가장 멀리 있는 것들이 나에게 새 부대와 새 포도주를 준비케 할 수 있었던 길이었음을 고백하나이다.
악하고 패악한 세대의 흐름을 뚫어내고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내기 위하여 청와대와 국회 가운데 버려야 하는 헌 부대는 무엇이며 새로이 예비해야 하는 새 부대는 무엇인지, 멸하여야 할 오래된 포도주는 무엇이고 새로이 부어야 하는 새 포도주는 무엇인지를 철저히 깨달아 주께서 기름 부으신 위정자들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일어나기를 결단케 하시어 국회 가운데 오랫동안 자리 잡았던 옛 사람적인 것을 멀리하기를 선포하며 국회 스스로가 국회답다고 여기었던 잘못된 흐름을 멀리하기를 선포하고 국회의 지정의를 잡고 있는 세상적이고 삐뚤어진 혼적인 것을 멀리하기를 결단하며 국회 스스로도 모르게 친숙해져 버린 옛 관습과 잘못된 정책을 버리기를 결단하고 국회 안에 쓴 뿌리를 부여잡게 만들었던 왜곡된 생각과 기준을 버릴 것을 결단하며 쓴 뿌리의 근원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였던 민족적 아픔을 떠내보낼 것을 결단하여 이제는 국회 가운데 새 부대와 새 포도주를 겸허한 마음으로 예비하기를 간구하나이다. 가장 나답고 가장 나와 익숙하며 가장 내가 많이 생각하고 친숙하게 행하였던 모든 것들이 내 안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래된 포도주를 만들고 있었음을 주의 십자가 앞에서 애통히 회개하며 이제는 이렇게 내 안에 쌓여진 오래된 포도주와 가장 멀리 있는 것을 향하여 전진하는 십자가의 믿음으로 나아가 성령 안에서 새 포도주를 준비하기를 결단하나이다. 때로는 나의 옛 자아가 오래된 포도주에 익숙해져서 새로운 포도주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들과 친숙해지기가 결코 쉽지 아니하였을지라도 오랜 세월 동안 세상 속에서 가장 나다운 것이라 여기었던 것들과 멀어져야만 취할 수 있는 새 부대와 새 포도주임 또한 알기에 오직 주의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이제는 십자가의 도가 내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길을 내기를 소망하나이다. 국가적 위기의 소용돌이 속에서 청와대와 국회가 오래된 포도주에 익숙해져서 새로운 포도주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들과 친숙해지기가 결코 쉽지 아니할지라도 오랜 세월 동안 대한민국의 역사를 주관하면서 가장 대한민국다운 것이라 여기었던 것들과 멀어져야만 취할 수 있는 새 부대와 새 포도주임을 철저히 깨달아 이제는 거룩한 위정자들이 오직 주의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담대히 십자가의 도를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는 청와대와 국회 가운데 선포하며 불법적이고 불의한 모든 것들을 완전히 폐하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내기를 소망하나이다.
십자가의 도를 깨닫게 하신 나의 하나님, 십자가의 도를 취하기 위하여 먼저 새 부대와 새 포도주를 예비해야 함을 주께서 깨닫게 하셨으니 패망의 길로 처절하게 무너지고 있는 청와대와 국회 곳곳마다 참된 십자가의 의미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있는 청와대와 국회가 이제는 멸망하는 나라의 길에서 돌아서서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전진하는 거룩한 주의 통로로 거듭나게 하시어 오직 여호와만이 대한민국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지식과 지혜의 영으로 옷 입혀지게 하시옵고, 주의 자녀들과 주께서 부르시고 택하신 위정자들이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이 위기의 때를 성령의 능력으로 뚫어내기를 결단케 하시어 대한민국과 다음 세대가 여호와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는 믿음의 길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주께서 기름 부으신 위정자들이 거룩한 십자가의 능력으로 담대히 일어나 십자가의 도를 향하여 그 믿음의 발걸음을 전진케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